안녕하세요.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입니다. 풍요로운 한가위 추석이 찾아왔는데요. 올 한 해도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을 찾아주시고 구매해주신 모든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오 년도도 보름달처럼 환한 웃음과 건강과 평안이 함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지프의 시월 특별 프로모션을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국군의 날을 맞이해서 국군 현역 간부, 군무원, 국가유공자 등 시월 출고 고객에 한해 공식 프로모션 외에도 지프 전차종 삼 퍼센트 추가 할인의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지프 차량을 추가 삼 퍼센트 할인을 더 받으며 구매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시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삼 퍼센트 할인이 가능한지 궁금하신 고객님들은 신차장에게 문의 주시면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프의 순수 전기차인 어벤져 모델이 전기차 보조금 포함 천오백만 원 할인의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랜드 체로키 리미티드 포엑스이 모델의 경우 전기 충전이 가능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한정 재고분에 한해 최대 이십사 퍼센트 할인의 파격적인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어벤져 모델과 그랜드 체로키 포엑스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재고가 극소량이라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프의 대명사인 랭글러 모델은 시월 출고 고객에 한해 보증 연장이나 모파 전동 사이드 스텝 무상 장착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는 신형 랭글러 기반으로 재탄생되어 일체형의 바디 컬러 휀더를 비롯한 삼십삼 인치 에이티 타이어, 십이 점 삼 인치의 와이드 터치스크린, 일 열 전동 시트 등의 업그레이드로 고객님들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시월 출고분에 한해서는 전동 사이드 스텝 무상장착 프로모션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항상 지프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에스유브이의 최강자이자 최고의 오프로드 브랜드인 지프 차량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프 내가 알려줄게에서는 전차종 공식 프로모션 외에도 만족스러운 할인 및 만족스러운 출고 서비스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채널 안에 모델별 출고 영상들이 있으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특별 프로모션으로 진행되는 시월 지프 프로모션 영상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랭글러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작년에 모델 체인지 되면서 지프에서 가장 핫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랭글러 모델은 무광 휀더와 에이티 타이어, 엑슬락, sway bar, 오프로드 플러스 옵션이 있는 오프로드 컨셉의 루비콘 모델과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one tone의 바디 컬러, 승차감이 좋은 에이치티 타이어, 모파 고정 사이드 스텝 옵션이 있는 도심형 컨셉의 사하라 모델로 구분되어 각각의 외관 모습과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랭글러 모델은 프로모션을 잘 하지 않는 모델인데요. 이번 시월 출고분에 한해서는 이백만 원 상당의 보증 연장이나 모파 전동 사이드 스텝 무상장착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식 프로모션은 말 그대로 공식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영상에는 정책상 비공식 할인이나 추가 할인 금액은 올려드릴 수는 없지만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만족스러운 할인과 만족스러운 출고 서비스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구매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도색을 해서 출고를 희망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만족스러운 드레스 튜닝 관련 상담 드리고 있으니 유선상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랭글러 구매에 관심 있는 고객님은 지금이 최고의 구입 시기인 걸 꼭 인지해 주시고요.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만족스러운 구입 조건과 함께 랭글러에 필요한 dead pedal, door entry guard, 이 열 reclining 등 만족스러운 출고 서비스로 잘 준비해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랭글러는 항상 재고가 많지가 않다 보니 재고 유무는 유선상 확인이 필요하고요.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신차장에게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벤져 모델은 세련된 디자인과 풍부한 옵션은 물론 on-road나 오프로드에서 탁월한 주행 성능을 자랑하는 지프의 순수 전기차 모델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에는 유럽 올해의 차로 선정될 만큼 외관 디자인과 내부 인테리어에 있어서는 어떤 차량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개성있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벤져 모델은 내연기관 차량과 달리 고전압 배터리와 전기 모터를 탑재하고 있어서 소음, 연비, 출력면에서 내연기관에서 느낄 수 없는 향상된 주행 성능을 느낄 수가 있고요. 매뉴얼 수치상으로는 이백구십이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실제 백 퍼센트 완충을 하게 되면 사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해서 삼백 킬로미터 이상 타신 후에 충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벤져 모델은 편의사양과 안전사양에 따라 기본형인 론지튜드는 오천이백구십만 원, 고급형인 알티튜드는 오천육백사십만 원의 모델로 구분되는데요. 알티튜드 모델은 재고가 거의 소진된 걸로 보여서 재고 유무는 확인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기본형인 론지튜드는 색상별로 소량의 재고가 있는 상황입니다. 정확한 재고 유무는 신차장에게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국내 보유 중인 이십사 년식 어벤져 모델에 한해 진행되는 한정 재고 프로모션이고요. 기존 전기차 구입 때 해야 되는 국고보조금이나 지자체 보조금 관련 복잡한 서류 진행 필요 없이 전국 어디서 구입하셔도 천오백만 원 동일하게 할인 적용해드리는 지프의 특별 프로모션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식 프로모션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영상에는 정책상 비공식 할인이나 추가 할인 금액은 올려드릴 수는 없지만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만족스러운 할인과 만족스러운 출고 서비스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지프에서의 가장 상위 등급으로서 트렌디한 디자인과 풍부한 옵션, 뛰어난 주행 성능, 안전성까지 잘 갖춘 모델이고요. 포엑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내연기관 차량과 전기차의 장점을 잘 갖고 있음과 동시에 소음, 연비, 출력면에서 월등한 성능을 갖고 있는 모델입니다. 현재 그랜드 체로키 포엑스이는 본사에 갖고 있는 마지막 재고분에 한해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십사 퍼센트 할인인 이천이백팔십만 원 할인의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포엑스이 서밋 모델은 완판되었고요. 포엑스이 리미티드 모델 역시 재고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차량 구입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신차장에게 재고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영상에는 정책상 비공식 할인이나 추가 할인 금액은 올려드릴 수는 없지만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공식 프로모션 외에도 만족스러운 할인과 만족스러운 출고 서비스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 모델인 그랜드 체로키 L 서밋 모델 역시 재입항되어 판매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랜드 체로키 L 서밋 모델은 삼 열까지의 넓은 실내와 적재 공간을 비롯한 에어 서스펜션, 프리미엄 맥킨토시 오디오, 최고급 팔레르모 가죽 시트 등 최고 사양을 모두 갖춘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의 프로모션 금액은 무시하셔도 되고요. 그랜드 체로키 L 서밋 모델 역시 만족스러운 할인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그랜드 체로키 모델 최다 판매 영업사원으로서 차량 출고는 신차장에게 믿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족스러운 출고 역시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래디에이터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시던 이십오 년식 신형 글래디에이터 모델이 판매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역시 위풍당당한 멋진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형 글래디에이터 모델은 기존 모델 대비 북미형 범퍼, 일 열 전동 시트, 무선 애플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십이 점 삼 인치의 와이드 터치스크린 등 신형 랭글러의 다양한 편의사양이 그대로 적용되어 편의성이 향상되고 더욱 멋진 외관 모습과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으로는 시월 출고분에 한해 모파 전동 사이드 스텝 무상장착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공식 프로모션 외에도 만족스러운 할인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공식 프로모션은 말 그대로 공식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영상에는 정책상 비공식 할인이나 추가 할인 금액은 올려드릴 수는 없지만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만족스러운 할인과 출고 서비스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구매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지프의 시월 특별 프로모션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입장에서 출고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구매 관련해서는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지프 경력 십 년의 전문적인 상담과 만족스러운 할인, 만족스러운 서비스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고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